자, 반갑습니다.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 배종찬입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천이십 년 집값 폭락, 이천칠 년 데자뷔, 부동산의 무한 상승, 꿈을 버려야 되는 놀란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월 영측이라 해는 서쪽으로 기울고 달도 차면 점차 기울어진다는 얘기죠. 천자문의 시작은 하늘천 땅지, 거물형 누릉왕, 지부 집주, 넓은홍 거친왕 다음에 나오는 이러한 한자입니다. 즉 하늘과 땅이 있고요, 넓은 우주가 있고요. 그 다음에 해는 서쪽으로 지고 달도 차면 기운다는 얘기죠. 어떻게 보면 때가 있고 순서가 있다는 얘기, 그러한 이야기지 않을까요? 부동산 또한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어, 폭발하듯이 부동산 가격이 상승할 때가 있어요. 정말 일 년 사이에 뭐 삼억씩 올라가는, 삼 년 사이에 십억 올라가는 그런 경우가 발생이 됐다는 얘기죠. 이처럼 부동산 가격이 급등하는 시기가 있긴 있다는 거죠. 지금 당장에 그러하지 않았습니까? 또 부동산 가격은 무조건 폭등만 한다, 이렇게 말씀은 또 못 드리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부동산 시장 또한 갑자기 차갑게 식어버린 얼음처럼 차가운 그런 하락장도 당연히 있다는 거예요. 따라서 좋은 투자라는 거, 부동산 성공 투자라는 것은 이러한 때를 잘 맞추어 투자를 하는 것을 의미하는 거 아닐까요? 우리 주변을 둘러봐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이러한 때를 잘 맞춘 경우, 그러한 경우에는 부동산으로 큰 돈을 벌었네, 돈 벌었네, 뭐 성공했네 라는 요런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거고요. 이러한 때를 잘못 맞춘 경우에는 부동산 투자를 해서 몇 억이 날랐네, 부동산 말도 꺼내지 마, 나 부동산 얘기하면 기분이 나빠져 <laughs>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다는 거예요. 그만큼 이러한 때를 맞추기가 굉장히 어렵다는 거죠. 그렇다면 지금 부동산에 투자를 할 때일까요? 음, 이게 뭐 가장 중요한 문제가 되겠죠. 이러한 문제에 대한 답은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먼저 데자뷰라는 말이 있죠. 처음 보는 광경, 또 처음 보는 상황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왠지 모르게 어디서 많이 본 듯한 그런 느낌과 그런 광경이라는 거죠. 그런 상황이라는 거죠. 이를 프랑스어로 데자뷰라고 하는데요. 지금의 부동산 시장을 바라다 보는 저희 생각이 왠지 모르게 이 데자뷰의 느낌이 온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시기의 느낌이었냐라고 한다면 이천 년도 초중반에 달렸던 부동산 가격의 급등이라는 거죠. 그러한 시기가 갑자기 생각이 나는 거예요.
강남 압구정동의 현대 삼 차 아파트인데요. 음, 요 아파트의 그 매매 가격 변동표를 한번 보죠. 이천삼 년도 오억 사천만 원에서 이천사 년도 육억 삼천만 원으로 일억 오백만 원이 올랐죠. 오억대에서 육억대로 갑자기 진입되는 거고요. 이천육 년도에는 육억 오천만 원에서 무려 삼억 칠천오백만 원 올라서 십억, 이 십억대를 돌파했다는 얘기입니다. 언제요? 이천육 년도에요. 일 년 사이에 오십 퍼센트라는 놀라운 금액이 이제 급등을 한 거죠. 그리고 다음 해에도 이천칠 년도에도 이억대가 올라서 십이억 오천만 원을 한다는 얘기예요. 어때요, 여러분? 이 사 년 사이에 거의 백 퍼센트의 가격이 상승했으니 가히 뭐 이천사 년도부터 이천칠 년도까지 가히 뭐 폭발적인 상승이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런데요, 이처럼 부동산 가격이 마냥 오를 것만 같았는데 이천칠 년도 분양가 상한제 시행과 이천팔 년도 글로벌 금융위기 등으로 인하여 보시는 화면처럼 갑자기 금액이 떨어지기 시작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천팔 년도에는 일억 원이 떨어졌고요. 또 물론 이천십 년도에는 일억 팔천이 올랐는데 중요한 거는 뭐 시간이 지난 뒤에 이천십삼 년도에는 무려 사억 오천오백만 원이 이렇게 급락을 한 그런 시점도 있다는 거예요. 참 무섭게도 가격이 올라가고요. 참 부동산 가격이 무섭게도 떨어지는 그런 상황들이 계속 발생이 되고 있다는 얘기죠. 이것이 바로 부동산이라는 거예요. 무조건 오른다가 아니라 오를 때도 있다. 그리고 무조건 떨어진다는 게 아니라 떨어질 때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꼭지에 한번 잘못 잡으면 오랜 기간 아픔의 시간, 고통의 시간이 도래된다는 얘기예요. 짧게는 사 년 내지 오 년, 길게는 십 년이라는 시간이 오랜 시간 동안 고통 속에 살아야 된다는 얘기죠. 그런데 다시 이러한 아파트 가격이 급등하기 시작했죠. 이천십삼 년도에 사억 오천 떨어진 게 이천십사 년도에는 일억 오천이 오르고 이천십오 년도에는 일억이 오르고 이천십칠 년도에는 삼억이 오르고요. 이천십팔 년도에는 삼억 칠천오백 이렇게 계속 급등을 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거의 뭐, 뭐 폭발적인 상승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단순 통계지만은 빨간색 박스를 한번 보시면 이천십칠 년도에 삼억이 오르고 이천십팔 년도에는 삼억 칠천오백만 원 오르고 이천십구 년도에는 또 삼억이 올랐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일 년에 삼억, 삼억 칠천오백, 또 삼억, 삼 년을 잡으면 십억이 올랐다는 얘기 아닙니까? 이러한 현상은 삼 년 사이에 부동산 가격이 십억이 올랐다. 이게 어떻게 말이 되는 소린가요?
이러한 현상을 아무리 부동산 상승론자 입장이라고 말씀을 드려도 너무 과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부동산 하락론자 입장에서 말씀드리면 올라도 너무 심하게 올라갔다, 너무 과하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정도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보는 점에서는 항상 이 정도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올라도 적당하게 올라야 되는데 이건 너무 좀 심하게 많이 오른 것 같아요. <laughs> 따라서 이번 부동산의 상승은 정도를 무시한 광폭 행진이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따라서 정부 또한 부동산 가격 상승의 이 폭을 보시라는 거죠. 이 폭을 보시고 강력한 이왕 정책을 내놓는다면 강력한 규제 정책이 나와야 될 시점이다. 더 빨리 나왔어야 됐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다는 거예요. 아무튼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요. 달도 차면 기울어진다. 물도 차면요, 언젠가는 비워야 되는 법 아닙니까? 따라서 다시 한번 부동산 급락의 시절이 안 온다고 보기는 어려울 것 같다는 얘기예요. 그렇다면 이천칠 년 이후 부동산 시장과 세계 국제 정세를 한번 비교해보고, 어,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자는 얘기죠. 이천칠 년도 세계인데요. 미국의 저금리 기조가 계속 이어졌죠. 그러다 보니까 주택 대출이 폭증을 했고요. 기업 대출이 폭증을 하는 거예요. 따라서 부동산 가격이 급등하고 버블이 일어나고 장단기 금리가 역전되는 기현상이 일어나겠죠. 그러면 장단기 금리가 역전된다는 얘기는 경기 침체를 예고한다는 얘기겠죠. 거기에다가 부동산의 버블, 또 너나 할 거 없이 또 담보대출들을 받고 이 담보대출을 받아서 부동산 투자를 하고 결국 이천칠 년도 서브프라임 부실 사태가 발생이 됐다는 얘기입니다. 이천팔 년도 구월 달에는요, 리먼 브라더스 부도 사태가 또 발생이 됐죠. 따라서 전 세계적인 주식의 폭락, 부동산의 폭락 시대가 도래가 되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천이십 년 세계, 세계 경기를 한번 살펴볼까요? 뭐 결론적으로 말씀드린다면 이천십구 년도에 비해서 세계 경제는 좀 침체를 예상한다는 얘기입니다. 미국과 중국의 무역 분쟁, 물론 일 차 협상은 타결됐다 하더라도 차후가 변수지 않겠습니까? 완벽한 타결이 아니잖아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미국과 중국의 무역 분쟁은 결국 전 세계의 패권을 누가 쥘 것이냐라는 패권 싸움이지 않겠습니까? 이러한 패권 싸움이 일 차 무역 분쟁에 합의했다고 해가지고 백 퍼센트 해결된 건 아니다는 얘기입니다. 어차피 미국과 중국의 힘겨루기는 계속 앞으로도 이어질 거라는 얘기죠.
또한 영국의 브렉시트, 미국의 장단기 금리가 또 역전됐어요. 결국 장단기 금리가 역전됐다는 얘기는 경기 침체가 유발될 수 있다는 거 아닙니까? 따라서 미국 또한 이천이십 년에는 경기 침체가 예상을 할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경제 성장률도 떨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따라서 글로벌 부동산 시장 또한 위기감이 팽배하다는 얘기예요. 유럽의 한 투자은행은요, 글로벌 대도시의 부동산 가격이 미래 가치를 지금 상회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따라서 이천이십 년에는 보수적인 부동산 투자가 필요하다고 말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천칠 년도 부동산과 이천이십 년의 부동산을 놓고 보면 둘 다 부동산 가격이 많이 올랐어요. 그러면 이천칠 년이 되기 전에도 이천육 년도 총부채 상환 비율 디티아이 도입됐죠. 이천육 년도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 도입이 됐죠. 그리고 이천십이 년 말부터 오 년간 유예가 됐고요. 이천육 년 재건축 안전진단이 강화됐죠. 보유세, 양도소득세가 강화됐습니다. 어때요 여러분? 지금하고 비슷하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이천칠 년도에는 분양가 상한제가 전국적으로 시행됐다는 얘기고요. 지금 이천이십 년에도 마찬가지죠. 이천십팔 년도 보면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 디에스알이 도입됐고요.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 재건축 안전진단 강화, 보유세, 양도세 강화, 그리고 이천십구 년도 분양가 상한제가 일부 지역에 대해서 이렇게 시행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어때요 여러분? 처음 보는 광경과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왠지 모르게 어디서 많이 본 듯한 그러한 느낌이 들지가 않습니까? 여러분들은 어때요? 이천칠 년도 부동산 가격과 이천이십 년도 부동산 가격 놓고 보면 급등 중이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부동산 정책이, 규제 정책이 쏟아졌다라고 볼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음, 그때나 지금이나 비슷하다는 거예요. 완전 데자뷔. 거의 뭐 똑같이 이루어지는 거 아닌가요? 그래서 저는 왠지 모르게 이런 느낌이 든다는 거예요. 부동산 가격은 마냥 올라만 가지 않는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지금처럼 이렇게 급등을 했다면 때가 되면 쉬었다 가는 시기도 반드시 온다는 얘기죠. 또 그렇다고 해서 또 앞으로 무조건 떨어진다. 옛날에도 많이 떨어졌으니까 지금도 무조건 많이 떨어진다. 이런 얘기는 아닌 것 같고요. 부동산의 가격이라는 거는 이처럼 올라갈 때는 올라가는 거고 떨어질 때는 떨어진다는 얘기죠. 이러한 반복적인 흐름을 타고 있으므로 현명한 사람이라면 현재 부동산 가격이 어떤 수준인가, 내가 사면 지금 이익이 날 것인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 번쯤 생각을 하고 투자에 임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지금은요, 삼, 사 년 전에 투자를 하는 그런 시기가 아니라는 얘기죠. 왜냐하면 올라도 너무 많이 올랐다는 얘기예요. 그렇다고 해서 지금 무조건 부동산을 팔아라, 이런 얘기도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부동산 가격이 많이 올랐고 대한민국 정부는 규제 정책을 피고 있지만은 지금 당장 전 세계적인 외환위기, 금융위기가 지금 당장 터진 것은 아니기 때문이죠. 그래서 부동산 시장을 조심하면서 지켜보자는 얘기예요. 다만 확실한 것은요, 일월 영측이라 해는 서쪽으로 기울고 달도 차면 기울어진다는 말. 왠지 모르게 저는 이 말이 데자뷔 되는 것 같아요. 이상까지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